브레인아웃 삼 편. 자, 오늘 이건 거의 끝내도록 하는데. 나 좀 너무 광고 좀. 공술의 전설이 그렇게 좋아? 잠깐만. 공술의 전설이 그렇게 좋나? 아니, 식물의 반지가 저. 어, 잠깐, 얘, 얘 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왜? 그래도 이건 좀, 나도 사람들이 가장 듣기 좋아하는 알파메은? 음, 모르겠어. 이거 나 영어 몰라. 나 미국도 아니야. 갑자기 퀴즈 문제가 나오네. 이, 이거가 제일 싫은 건데. 광고 좀 나오지. 하나로 보면 좋지. 어, 뭡니다. 가장 듣기 좋아하는 건 역시 뭐야 이거 이거였어? 잠깐만, 나 장난해? 자, 이,
ああ、神様、この歌が聞こえるかい。あなたが望んだけど、いいですか。
지금 이건가? 됐어. 오케이, 아이. 담배를 건강에 해롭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꺼야 돼. 어떻게 꺼? 이렇게, 중지. X. 이건 요. 아. 어. 이거, 이거 담배 이거 피는 거. 잠깐만. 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이거. 이거. 좀 광고 좀 비봐. 알겠다. 그런 담배, 그런 담배불을 꺼야죠. 담배불 어떻게 꺼? 야, 담배불 어떻게 끄냐고? 아. 이렇게? 이렇게? 담배불, 어, 들게. 혼자! 궁금한 게 생겼어. 이제 담배불은 어떻게 꺼? 이렇게 하나?
아,
안 돼서.
아, 맞다.
오, 문제 잘 읽어야 해요. 긍들. 아, 이거 이렇게 흔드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개입니다. 열다섯. 와끈, 어렵지 않죠? 다음 스테이지에.
이것도 뭐야? 이것도 공술이 선수. 뭐였다? 보자. 배가 고파요. 뭔가 먹을 걸 먹으세요. 오, 또야.
아니. 노란 거, 노란 거. 계란 후라이.
아. 와, 이거. 무슨, 아, 너는 팔등분 하려면, 팔등분 몇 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봐봐. 원은 팔등분. 일. 뭐야, 이거 일이었어? <laughs> 덮지 말라고 안 했어요. 뭐지? 자, 개미의 명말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나 일곱 개지. 아니었어. 당연히 아니지. 이거 페이크라 생각했어. 뭔데? 이거 모르겠다. 오, 일 편, 이것도 삼 편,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 편인가? 삼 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